검은색 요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XRP 가격이고요. 지금 요렇게 약간 블럭처럼 쭉쭉쭉쭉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? 요게 지금 뭐냐면 고래들의 움직임이에요. 최근에 고래들은 일주일 사이에 더 크게 매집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 세력들은 공부하지 않은 사람들이 코인 시장에 들어왔다 무조건 돈 잃게 만드는데 고수입니다. 아마 암호화폐에 대해서 뭔지 잘 모르고 스테이블 코인 씨비디씨의 개념, 리플 XRP에 대한 tokenomics라든지 미래 비전에 대해 확신을 못하신 분들은 어 뭐야, 빠지나 본데 십 퍼센트 빠지네, 안되겠다, 나 일단 좀 팔아야 되겠다, 더 빠질 수도 있잖아, 이러면서 아마 본인의 물량을 뺏기셨을 거예요. 그 물량을 모두 다 세력들이 받아 먹으면서 어느 정도 물량 소화 이후에 저는 다시 한번 완연한 alt 시즌과 함께 XRP 역시 방향성은 윗방향으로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